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녀에게 사주면 좋을 주식, 그 중에서도 해외 주식 베스트 10을 제가 소개할 건데요. 이런 질문을 제가 강의할 때마다 정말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자녀에게 사주려고 하는데 어떤 주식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 정말 2020년에 가장 많이 들은 질문 중에 하나라서 제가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순위는 10위부터 1위까지 이제 제가 정했는데 10년 정도 안 팔고 나중에 딱 열어봤을 때 올랐을 확률이 제일 높았을 것 같은 거 라는 점, 그리고 성장성이 우수한 점, 그러니까 안정성이랑 성장성 면에서 10년 이후를 바라보는 주식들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은 좀 저의 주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필터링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위! 10위는요, 마힌드라 마힌드라예요. 마힌드라 마힌드라? 이게 뭐지라고 하는데 아마 쌍용차 대주주로도 아마 익히 알고 있을 겁니다. 인도에서 자동차 점유율 1위예요. 물론 인도 내 브랜드 안에서고요. 마힌드라 마힌드라가 타타보다 점유율이 더 높습니다. 예전에는 타타가 점유율이 15%였다가 12% 정도로 떨어졌고, 마힌드라가 9%에서 12% 이상 올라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마힌드라의 점유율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 타타 같은 경우는 이제 최저가 자동차를 냈는데 그게 조금 잘 부진하고 잘 안 팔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마힌드라가 확 올라왔다. 물론 지금 인도 안에서 자동차 시장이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디 총리가 많은 개혁 정책을 펼쳤고 인도 안에서 고속도로라던가 많은 도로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인도 자체가 구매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륜 자동차를 살 만큼의 형편이 되진 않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무래도 오토바이가 더 인기가 많긴 하지만 자녀에게 물려준다라 생각해 봤을 때 10년 뒤를 보면은 그만큼 인도의 자동차 판매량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인도라는 걸 봤을 때 뭐 현대차도 들어와 있고 기아도 들어와 있고 뭐 해외 자동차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인도라는 곳은 자국의 어떤 기업을 좀 밀어주려는 게 많이 보여요. 이번에도 보면은 많은 규제들이라던가 어떤 것들을 보면은 해외 자동차들이 좀 더 불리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마힌드라라던가 타타가 성장할 수 있는 배경을 좀 깔아주려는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인도의 자동차 회사 마힌드라를 10위로 뽑았습니다. 9위는 스타벅스예요. 오, 스타벅스가 9위밖에 안 돼! 라고 할 수 있지만 스타벅스는 정말 훌륭한 회사입니다. 굉장히 크게 성장을 했고요. 우리가 10년 이상 바라보면은 주가가 거의 8배 정도 상승을 했었어요. 지금 당장은 코로나 때문에 수익이 별로 안 나서 PER가 132가 나와요.
너무 좀 고평가 아닌가라고 생각하겠지만 이제 이후에 스타벅스가 성장을 하게 되면은 이 PER는 뚝 떨어질 거고요. 배당 수익률이 지금 1.7%인데 그거는 주가가 많이 올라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 성향이 워낙 높기 때문에 배당은 성장하는 만큼 계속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매출 성장률이 1.8%밖에 안 되니까 좀 별로 아닌가라 했는데 이거는 2020년 코로나의 시점을 반영한 3년간의 평균 성장률이고요. 19년에는 7.2%를 성장했고 2018년에는 10.4%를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진출 성장성이 남아있는데 지금 중국 내에서는 아무래도 차 문화가 있기 때문에 커피를 많이 마시는 문화가 아니에요. 1년에 5잔 정도를 마신다라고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0잔 넘게 마시고 일본도 200잔 넘게 마십니다. 그러면 이제 중국이라는 곳도 점점 문화가 서구적으로 개방이 되면서 커피를 많이 마시는 문화로 바뀔 것이고 중국의 커피 시장도 굉장히 많이 커질 거라 보고요. 중국에 있는 스타벅스 매장이 4,000개 정도고요. 그 외에 전 세계에 있는 매장이 28,000개인데 그러면 중국 내에서 사람들이 5잔이 아니라 50잔을 마시게 되면은 중국 내의 매장이 4만 개가 되는 거고 나머지 세계에 있는 매장은 28,000개, 3만 개 수준이죠. 중국 내의 매장이 전 세계에 있는 매장보다 더 많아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스타벅스는 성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8위는 애플이에요. 애플이 8위밖에 안 돼 라고 하지만 워낙 좋은 기업들이 많아서 그래요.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폰 플러스 앱스토어, 애플카, 인공지능 뭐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아마 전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아마 10년 뒤에도 굉장히 화려할 기업으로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PER는 40이고요. 배당 수익률은 0.6%밖에 안 되고 매출 성장률은 6.2% 수준이에요. 연평균으로 봤을 때. 뭐 그렇게 보면은 애플의 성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앞으로 스마트폰은 없어질 수 있는 사업이 아니고요. 거기에 딸려있는 앱스토어는 당연히 부가적으로 돈이 나올 수밖에 없는 사업이고, 여기에 이제 스마트카가 나오는데 애플카라던가 애플의 인공지능이라던가 그리고 애플이 쌓아 올린 빅데이터들을 활용하면은 애플이라는 기업은 아마 구글이랑 붙어도 가장 대등하게 붙어볼 수 있을 만한 기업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이제 보여지는데, 다만 매출 성장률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8위로 잡은 겁니다. 주가는 뭐 더 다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애플의 미래를 굉장히 좋게 봐서 자녀에게 사줘도 참 좋을 주식이 아니냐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7위는 GCL이에요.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기업인데요. GCL 폴리 에너지 홀딩스, 아마 이름만 들어도 알겠죠? 태양광 핵심 재료인 폴리실리콘을 만드는 1위 회사입니다. 세계 1위예요. OCI가 세계 3위였었고요. 뭐 예전에 뭐 햄록 바커들도 있고 지금 한창 떠오르는 또 회사들도 있는데 우선은 GCL을 뽑았습니다. 우선은 PER가 적자예요. PER가 적자지만 2018년 기준의 수익을 낸다라고 치면은 PER가 10밖에 안 됩니다. 매출 성장률은 마이너스 4.4%로 하락한 걸로 보여지는데, 제가 GCL을 뽑은 이유는 앞으로 이제 신재생 에너지가 전 세계적인 테마가 된다라는 거죠. 이제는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신재생 에너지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이 신재생 에너지에 뭐 풍력, 뭐 태양광, 여러 수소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가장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는 건 태양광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뭐 햄록이랑 바커, 독일, 미국에 있는 기업들은 반도체용 이제 웨이퍼 폴리실리콘을 만드는 회사들인 거고, 이제 아마 태양광 발전의 가장 주력인 폴리실리콘을 만드는 회사는 뭐 이제 중국에 있는 GCL이라던가 뭐 퉁에이, 그리고 한국의 OCI, 뭐 요 정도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태양광 산업은 급속히 발전할 거고, 여기에서는 폴리실리콘 가격이 이제 반등하지 않겠나. 그럼 10년 뒤에는 굉장히 크게 성장해 있지 않을까, 이런 면에서 뽑아봤습니다. 지금 주가가요, 지금 몇 달 만에 거의 5배가 넘게 올랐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신재생 에너지가 떠오르기 시작한다. 그 중에서 태양광 에너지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6위는요, 이와타니 산업이라고 일본에 있는 기업이에요. 최근에 주가가 진짜 많이 올랐어요. 거의 2배 가까이 점프했는데, 이 기업에서 알고 있었더라면은 아마 2018년에 미리 샀으면 좋았을 만한 기업이었다는 거죠. 물론 사람들은 그때 모든 사람들이 좋을 거야 라고 알고 있었지만 다들 안 샀었어요. 이와타니 산업은 수소 인프라 구축에 있어서 거의 정점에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소 충전소를 다 가지고 있고, 이와타니 산업은 이제 그 회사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여기 회사에서 많은 걸 유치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치면 그린 뉴딜 펀드를 이와타니 산업이 유치하고 있어요. 자동차 회사들, 금융회사들, 그리고 정부의 보조금들을 다 뭉쳐가지고, 자, 수소에 투자하고 싶으면 여기에 다 투자해라고 해서 판을 만들고 있어요. 투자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문을 계속 열어줍니다. 그래가지고 그 일본 내에 있는 브랜드들이 계속 이와타니에 투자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수소라는 판을 계속 키우고 있어요. 수소 충전소를 좀 2015년에 설치해서 2018년에는 셀프 수소 충전소가 나왔어요. 셀프 수소 충전소에 가서 수소를 충전하는 겁니다. 깜짝 놀랄 세상이 된 거죠. 그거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고, 뭐 내년도가 되면은 이제 수소라는 게 본격적으로 좀 보여지지 않을까. 지금은 아직 인프라가 완벽히 구축되지 않았으니까 사람들이 수소에 대해서 잘 모르겠지만, 이제 도요타가 만들고 있는 수소 상용차, 그리고 수소 자동차, 이와타니 산업이 하고 있는 수소 충전소, 이게 맞물리기 시작하면은 이제 수소라는 게 현실화가 되는 걸 눈에 보여주지 않을까. 그러면 그때는 주가가 더 많이 오르지 않겠냐. 그리고 이제 미래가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우리 승용차에 많이 해당이 되는 것 같고, 수소 전기차 같은 경우는 버스라던가 트럭이라던가 이쪽으로 많이 적용되는 걸 봤을 때 도요타의 상용차와 이와타니의 수소 충전소 이런 게 결합되게 되면 굉장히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겠죠.
도요타를 더 추천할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아마 글로벌적으로 보면 도요타가 수소에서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현대차가 좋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안전으로 계산해서 수소 충전소가 좀 낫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이와타니 산업을 1pick으로 뽑아봤습니다. 5위는요, LVMH. 여러분들이 알기로는 이제 루이비통 기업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PER가 56으로 좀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배당 수익이 0.9%로 별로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을 뽑은 이유는 연간 매출 성장률이 12.6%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루이비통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산업군을 가지고 있어요. 와인과 양주 산업을 가지고 있는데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헤네시 양주가 이 그룹 겁니다. 그리고 뭐 디오르, 지방시, 펜디, 마크 제이콥스, 불가리, 티파니 등 다양한 패션 브랜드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그래서 명품 주식을 이렇게 꼽은 이유는 세상이 빈익빈 부익부로 이제 방향이 완전히 틀어졌다라고 보는 거예요. 코로나로 인해서 더 어려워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지만 반대로 이 코로나로 인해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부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사람들은 명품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증가합니다. 중국이라던가 인도라던가 신흥 부자들이 계속 나오는 나라에서는 계속 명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존의 명품을 좋아하는 나라들이 있죠. 일본이라던가 한국 같은 나라들도 점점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가도 사람들은 전혀 거리낌이 없어요. 오히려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좋아합니다. 나의 어떤 지위가 상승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명품 주식은 굉장히 매력이 있다. 케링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LVMH가 더 우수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해서 1pick으로 뽑아봤습니다. 4위는 퉁웨이라고 해서 상해에 상장된 주식인데요. PER가 45고요. 배당 수익이 0.5%, 매출 성장이 연간 21.6%라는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는 기업이에요. 원래는 민물 생선 사료를 만드는 기업이었는데 태양광에 완전히 올인을 해버립니다. 태양광 산업에 완전히 이제 그 정점을 다 만들었죠. 그 폴리실리콘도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를 다 하고 있어요. 중국 내에서도 폴리실리콘 2위인 회사고 폴리실리콘 생산 원가가 최저입니다. 세계 최저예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마진율이 좋은 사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확장을 하고 있어서 2021년에는 세계 1위가 될 가능성도 있다. 이런 면으로 봤을 때 퉁웨이는 태양광 산업에서 10년 이상 성장한다고 보면은 가장 수혜가 되는 기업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뽑아봤습니다. 3위는요, 넷플릭스예요.
매출 성장이 연간 31.7%라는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 세계의 영화, 드라마, 예능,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각 나라마다 가격이 좀 다르긴 한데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치면은 뭐 베이직이 있고 프리미엄이 있는데 프리미엄 기준으로 하면은 14,900원이면은 4개 회선을 쓸 수가 있어요. 뭐 친구들끼리 또는 가족끼리 한 명이 결제해가지고 4명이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한 3,500원 정도의 돈만 있으면은 내가 원하는 영화나 드라마나 예능을 마음껏 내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넷플릭스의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인공지능이에요. 내가 주로 보는 영화나 드라마들의 어떤 스타일을 알아서 계속 추천을 해줍니다. 저는 이제 다 봤어요. 그럼 아, 이제 안 봐야겠다라고 하는데 마침 또 무언가를 최적화된 걸 추천을 해줘요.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또 보게 되고 또 보게 되고 계속 자동 결제가 이뤄지게 되는 거죠. 다른 곳들은 하나씩 볼 때마다 뭐 요금을 낸다던가 이렇게 되는데 넷플릭스는 구독 서비스예요. 너희가 얼마의 비용만 내고 나면은 그 안에서 마음껏 봐도 된다라는 건데 이 구독 서비스의 미래는 굉장히 밝아요. 이미 벌써 오프라인에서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코스트코가 월마트를 제치고 다른 대형마트들을 제치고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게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구독이었었습니다. 월 회비라는 거죠. 이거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더 싸게 공급을 하겠다라는 이유인데 사람들은 내가 여기에 구독을 하고 회비를 내게 되면은 계속 여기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넷플릭스는 굉장히 어떤 사람들을 탈출시키지 않고 계속 가둬둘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오프라인 영화를 보는 시대가 많이 저물지 않았느냐. 아마 이제 뭐 코로나가 끝난다 하더라도 영화관에서 영화를 마음껏 보는 세상보다는 아마 넷플릭스를 이용하는 일이 더 많아지지 않겠느냐. 그런 점에서 넷플릭스를 3위로 뽑아봤습니다. 2위는요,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라고 해서 인도 주식이에요. 뭐 미국에서 살 수는 없고요. 이거를 살려면 이제 DRC를 통해서 영국 주식을 사야 됩니다. PER가 31이에요. 높은 편이긴 하죠. 배당 수익이 0.3%고 뭐 이거 뭐 매력 없을 것 같은데 이걸 왜 추천했어요? 라고 하는데 연간 매출 성장이 22.8%입니다. 그러면 PER가 31이라 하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인도의 시가총액 1위 그룹이고요. 석유화학, 통신, 유통, 에너지, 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도에서 사업을 하려면 릴라이언스 그룹을 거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고, 인도라는 곳이 이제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한다라고 봤을 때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인프라를 많이 가지고 있죠. 통신을 가지고 있고요. 석유화학을 가지고 있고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릴라이언스가 잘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굉장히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해요.
다른 나라들이나 뭐 정부에서 하지마, 인수하지 마라고 경고를 해도 무시하고 계속 인수합병을 합니다. 그러면서 규모의 경제를 계속 키워나가고 있어요. 물론 이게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계속 확장하다 보면 나중에 문어발 확장이 돼서 나빠질 수도 있는데, 인도라는 나라가 급격히 성장할 거고 지금은 인도라는 내에서 성장할 수 있는 산업들을 빠르게 인수합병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게임이에요. 그런 면에서 릴라이언스는 먼 미래를 봤을 때 지금은 인수합병에 주력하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랑 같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10년 뒤, 20년 뒤에 봤을 때 릴라이언스 그룹은 얼마나 매력적으로 되어 있을까 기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2위로 뽑았습니다. 1위는 알파벳이에요. 구글, 유튜브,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요. 지금 PER가 33밖에 안 돼요. 가지고 있는 미래 가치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이기도 하고, 구글의 주가를 보면 알겠지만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급격히 상승하지 않아요. 꾸준히 계속 올라가요. 그런 면에서 자녀에게 물려줬을 때 안정성, 성장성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매출 성장이 연평균 21.5%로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구글과 유튜브 없이 어떤 삶의 라이프를 살아간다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알파고를 이겼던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인공지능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자율주행차가 될 거고, 다른 플랫폼에 구글의 인공지능을 쓰게 함으로 인해서 모든 수익이 구글로 쏠리게 만들겠죠. 저는 그런 면에서 알파벳 주식은 앞으로 사회를 살아간다면, 아니면 우리 자녀를 위한다면 반드시 사줘야 되는 주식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지금 선별할 때 솔직히 20개가 아니라 30개, 50개도 되는데 딱 10개만 뽑아본 거예요. 여러분들이 찾아보면은 이거보다 수익률이 더 좋을 주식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만 저는 제 주관적으로 10개를 뽑아본 거고요. 이렇게 자녀에게 물려주는 주식들, 뭐 당장 증여세가 5천만 원까지는 면제가 되기 때문에 10년마다 5천만 원씩 툭툭툭 사주면은 나중에 이게 얼마나 될까요? 못해도 10년에 4배, 5배는 간다라 보거든요. 삼성전자라던가 LG생활건강이라던가 뭐 코스트코라던가 이런 주식들을 보면은 보통 10년에 4배씩 성장을 했었어요. 그러면 5천만 원치를 사면은 아이가 10살이 되면은 2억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2억이 돼서 20살이 되면은 8억이 되겠죠. 그러면 이미 자녀에게 굉장히 많은 재산을 물려주게 되는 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녀에게 주식을 물려주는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다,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